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소서. 사람이 많으면 술래잡기 놀이 시작!
곧 폭풍우가 몰아칠 거야.
들켰네. <laughs> 이성을 잃은 건가? 다들 기다린다고.
사소한 상처인데 폐를 끼쳤네.
출발이야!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Thank you. 한결 낫네. 이리 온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도망은 못 가지.
출발할 시간이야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무지개 다리로 안녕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날 찾아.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무 좋아. 보고 있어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나한테서 충동은 금물이에요.
너의 의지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도망은 못 가지. 다들 기다린다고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우리 살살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날 찾아. 햇볕을 쬐어요. Thank you. 한결 낫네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여러 사람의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롱?
음.
어? 과거로 보내는 축복이네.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. 응, 출발.